빨리 머리 기르고 싶어요. 그래도 좀 많이 길렀긴 했죠, 머리가. 이제 머리 하나도 안 자르려고요. 근데 또 이러다가 또 머리 기르면 또 단발로 자르고 싶지. 엄마랑 동생이랑 카페 가는데 이렇게 입고 갑니다. 또 이렇게 다 드러내고. 제가 괜찮냐고 물었는데 괜찮대요. <laughs> 계속 신경은 쓰이는데 그래도 이렇게 입고 가려고요. 시원하게. 배도 까고. 어때? 아, 잘 안 보여? 어. 멀리서 그냥 은은하게 티나지. 여러분, 저 인생 첫 탕후루예요. 진짜 그냥 단 설탕 맛이겠지만. <laughs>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엄마가 이거 탕후루로 보인대요. <laughs> 돈가스 샌드위치. 응? 오잉? 갑자기? 갑자기? <laughs> 귀여운 뒤통수. <laughs> 그 다음에 공둥이. 저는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기 때문에 만지자마자 바로 씻어야 돼요. 저번에 만지고 나서 안 씻고 집에 갔다가 진짜 큰 사단 났었거든요. 왜? 왜?
오. 엄청 아플 것 같은 느낌이. 스우파 보는 자매의 자세. <laughs> 오!
와.
완벽하게 볼 준비가 끝났다.
<laughs> 우리 cheers 먼저 하고 cheers.
듭니다.
Together. So, I love you girls. 나는 진짜 너네가 너무 대결 50점씩 세네.
베베랑 뒷댐이다.
어머.
나 진짜
너무 재밌다.
확실히 챌린지용으로 만들려고.
여러분, 제가 곧 있으면 결혼식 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긴 한데 위에 옷은 이걸로 갈까? 뭐씨 배. 밑에는 슬랙스 바지를 입을까 하는데 일단은 첫 번째 룩. 두 번째는 이 바지가 있긴 한데 이거는 너무 뚱뚱해 보여요. 봐봐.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쫙 맞으면 그나마 덜 뚱뚱해 보이는데 이렇게 돼보니까 완전 포즈면서 뚱뚱해 보이거든요. 이건 탈락. 이렇게 입을까 해요. 이렇게 입고 갈까? 깔끔한 것 같긴 한데. 좋았어. 여러분, 저 오늘 이렇게 입고 갑니다. 여기다가 치마 입으려고 했는데 그냥 검은색 바지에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결혼식. 아침에도 빵실빵실하다. 앞머리 좀 잘라가지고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와, 진짜 사람 너무 많아. 어, 봤어.
요리 코너.
잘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파. 맛있어. 밥 다 먹고 갑니다. 어우, 달아. 준비 완료.
김밥과 때깔. 그다음에 한정 세트. 점심.
아, 맛있어.
괜춘 괜춘?
아, 맛있어.
어떤 소스야 이거?
그냥 다 섞은 소스야.
밥이 흰쌀밥이면 더 맛있을 텐데.
근데 맛있어.
소스 잘했다.
와, 이게 약간 맵네.
그치?
떡갈비. MSG도 안 넣었는데 이렇게 맛있지?
MSG 넣으면 무슨 맛일까?
진짜 맛있어.
한 번도 써본 적 없으니까.
고기 넣은 맛이야.
코스모스.
이렇게 보여줘. 가을이에요.
아, 근데 코스모스 예쁘다. 자다 일어나서 구웠는데.
수성못 처음 와봐요, 그쵸?
야, 뒤에 조심. 시원해서 엄청 좋아.
이뻐요.
아, 시원해. 이게 여기랑 다 나오고 있나요?
바우락꽃.
엄청 귀여워. 뽀송뽀송뽀송한 것 같아.
뽀송뽀송. 나와!
귀엽다.
오리야, 나와!
아, 찍고 있잖아, 조용해. <laughs> 아, 끝났잖아.
이제 그 뭐라 하는 거지?
해물이랑 뭐 나오면.
초밥, 초밥.
해물이랑 초밥이 나오면.
언제 또 날이 이렇게 추워져가지고 너무 좋죠. 추워지니까 너무 좋아요. 그렇지.
아, 잘했어, 잘했어. 여러분, 저 오늘 양배추 채 썰은 거랑 대패 남은 거랑 해가지고 진짜 간단한 샤브샤브 한번 만들어 보게요. 물론 샤브샤브가 아니겠지만 양배추로 약간 채소 육수 우려줘. 이제 슬슬 끓으니까 대패 한번 넣어줄게요. 샤브샤브용이 아니기 때문에 익을 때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먹어야지. 좋아요. 이렇게 고기 야채국이 끓고 있어요. 두 가지 소스를 준비할 건데 또 기분 내야 되니까 칠리 소스랑 간장 식초 소스. 간장 식초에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다고요. 네, 식초 많이. 깨뚝스. 맛있겠다. 뛰어난 정말 샤브샤브 정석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야채랑 고기를 소스에 찍어 먹는 건 샤브샤브다. 이거 보세요. 제가 위에 불순물 다 걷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맑은 맑은 국물이 되었어요. 먼저 간장 식초에 찍어서 와, 이거 숙주까지 썼으면 대박이었겠다. 칠리. 너무 건강해지는 느낌. 오. 여러분, 저 지금 이제 여름옷 정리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바지가 이렇게 스키니진인데 이 바지가 제가 몇 달 전만 해도 이렇게 꽉 껴가지고 여기 밑쪽에 처박아놨거든요. 근데 정리하다 다시 입어봤어요. 근데 오, 이제는 좀 그렇게 막 숨통이 쪼이진 않아. 예전에 입었을 때는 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숨통이 쪼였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완전 껴가지고 아프고 그랬었는데 지금 또 나름 또 입을만 하다. 이 바지도 예전에 입으면 배가 이제 한 사발 나오고 여기 위에도 살짝 쫑겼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런 건 아니지만 그렇게 쫑기진 않는다. 아주 미세한 차이예요. 이거는 이제 입어본 당사자만이 알지만 아주 미세한 차이예요. 몇 달 전에 입었을 때랑 태는 많이 안 바뀌었는데 이 허리 쪽이랑 배 쪽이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난다. 이제 여름을 정리하니까 겨울이 오는 것 같아요. 그냥 좀 추워가지고 입을 옷들도 그래서 정리를 했는데 이런 것도 다시 입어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러면 나는 이거 샀을 때보다 아주 조금 더 살이 빠졌다? 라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얘 와.
너무 귀여워.
뭐가? 뭐가? 예. 엄마 열쇠고리.
이거 점심에 먹다 남은 돈가스 김치나베인데 너무 맛있어서 저녁에 먹는 거 잠깐 영상 담아요. 너무 맛있게 됐어. 너무너무. 생긴 건 약간 이렇죠. 근데 와, 완벽해. 여러분, 저 지금 편집을 4시간 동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피곤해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나 머리 진짜 미쳐버렸어, 머리. 진짜 꼴보기 잘 거야.
단백?
호박도 잘라주세요.
꼭지야.
수박, 수박, 수박. 어이구, 잘하네. 동생이랑 남자친구.
다은이, 너, 다은이 뒤로 갔지. 예진아, 그러면은 일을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보는 거 내는 거. 언니가 사줬습니다. 오빠가 사줬습니다. 쿠키로. 와.
이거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딱 봐도.
와, 이거 언니 좋아하는 스타일.
응.
다한이 약간 산미 있는 거 안 좋아하잖아.
약간 산미 있네.
응.
아니, 현미 있어?
근데 이거 봐봐.
아, 모르겠어. 아, 언니 끼고 다니네.
완전 잘 끼고 다녀.
여기.
저희 자전거 타려고요. 따릉이. 선물해줬어요, 저한테. 따릉이, 따릉이, 비껴가세요.
따르릉 따르릉.
<laughs> 재밌다, 오랜만에 타니까. 출발! <laughs> 위.
저거 한번 더 찍어줘.
아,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다.
근데
근데 너무 아리 같다, 아리. 아연하고 왔어요. 와우. 오, 맛있게 먹어. 고맙습니다. 인사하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다. 여러분, 저는 지금 수원의 10년지기 집에 놀러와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친구가 일하러 잠깐 나가서 저는 데이트 살짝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옷 저 10년지기가 준 옷이에요. 마음에 들어. 다녀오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화성 행궁에. <laughs>
찍을게요.
시작해주세요.
시작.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띵.
아니야.
해줘야지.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삥. 띵띵띠리링 띵띠리링. <laughs>
어? 진짜 맛있는데? 그치?
맛있다. 우와. 근데 머리 지금 괜찮아.
너무 예뻐.
<laughs> 머리가 잠깐만. 머리랑.
이상하지?
아니야, 이상해 지금.
아니, 이상한 바로 줄게, 이상.
지금.
아, 근데 진짜 개맛있지 않아?
1+ 오늘 먹을걸.
아, 근데 여기 좀 와서 사 먹을 만하다, 이거.
와.
아주 그냥 기대는 폼이 너 장난 아니야. 편하신가 봐요. <laughs> 아니 잠깐만. 저기요. 아니.
그리고?
어? 안녕 해줘. 안녕 해줘. 내일 저희 저녁이 가지덮밥인데 제가 찬민이의 밥을 해줍니다. 이걸 과연 먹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과연 먹을지 모르겠지만 자, 만들어 봤습니다. 가지 그쵸? 있는데 아씨.
맘마.
맘마 아, 얼. 짬민아 뭐.
맛있지? 맛있지?
음.
맛있지?
미안해 단빈아.
처음 먹는 맛이었어.
응, 미안해. 이모가 아직 너무 맛이 이상하지. 괜찮아?
단데?
아, 으악, 아, 아. 와, 진짜 이제 진짜 이걸 꺼내야 될 때가 왔다니. 이제 추워서 수면 바지 꺼내야 돼요. 그리고 수면 양말. 일단 집에 있는 겨울옷들은 나중에 좀 정리를 하고 급한 대로 수면 바지랑 수면 양말 챙겨. 아, 여기 지금 여름 옷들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언제 다 하냐. 어우.